24년 국가직 영어 문제 18번 순서 배열 관련해서 같이 한번 분석해 볼게요. 먼저 접근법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는요, 수험생분들이 보통 주관적으로 생각해서 풀면 이제 모든 선지가 다 이제 주관적 생각에서 다 답으로 보이거든요. 그래서 유의할 점은 반드시 지문 안에서 명시적 단서들로만 체크해 주세요. 수험생들의 주관적 생각을 다 제외시켜 주세요. 그 다음에 제시문에서 먼저 명시적 단서들 체크해 주는데요. 보통 명시적 단서라고 하면은 명사, 대명사, 지시사, 연결어, 관사 등이 있습니다. 우선 명사. 다음에 나올 문장 또는 이전 문장에서 같은 단어를 재진술, 보통 우리 paraphrasing이라고 하죠. 그래서 같은 단어를 두 번 쓰지 않고요. 보통 영어 독해에서는요, 바꿔 써줍니다. 그래서 비록 다른 단어일지라도 문맥상 같은 뜻의 단어일 수도 있어요. 그러면 보통 연결이 되고요. 그리고 실제로 만약에 각각 다른 점에서 똑같은 단어가 나오는 거예요. 그럼 거의 이어집니다. 그 두 문장은요. 그 다음에 관사, a나 the 같은 경우인데 혹시 같은 명사가 한 문장에서는 a 명사, 다른 문장에서는 the 명사 나오면은 a 명사가 the 명사보다 이전 문장이구나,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고요. 하지만 유의할 점은 만약 다른 명사 같은 경우는 a나 the가 크게 상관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문법에서는 이런 게 있죠. 어떤 특정 명사가 뒤에 이렇게 전명구의 수식을 받아요. 그러면 막연할 때는 a를 쓰고 특정할 때는 the를 씁니다. 그러니까 이런 경우는 a냐 the냐가 크게 순서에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 나의 학교에 그냥 막연한 선생님 한 분이 키가 크다. 근데 두 번째 문장은 나의 학교에 교장 선생님 딱 한 분이잖아요. 특정하니까 the를 써준 거예요. 키가 크다. 다음에 대명사. 대명사 나오면은 다음에 나올 문장 또는 이전 문장에서 이 대명사와 같은 명사를 체크해야 되고, 아무래도 복수 대명사면 복수 명사를 찾아야 되고 단수 대명사면 단수 명사를 찾으면 됩니다. 다음에 지시사, 뭐 this, that, these, those, such 같은 경우는 보통 앞에 있는 관련 명사를 찾아주셔야 하고요. 자, 마지막으로 연결어. 연결어가 있으면 수험생들의 글의 전개를 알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for example이 있다. 그러면 어떤 뭐 다른 문장의 어떤 구체적인 예구나 하고 우리가 유추할 수 있고, 뭐 therefore가 나온다면 어떠한 결론을 내거나 또는 어떤 정리를 할 때, 또한 뭐 also나 뭐 similarly 뭐 이런 부사가 있으면 아, 다른 문장과 순접의 관계가 나오겠구나. 뭐 however 나오면은 아, 역접의 관계겠구나. 약간 좀 이렇게 유추할 수 있다는 거죠.
그 다음에 할 것은 바로 선지를 체크하는 겁니다. 지금 밑에 보시면요. 이렇게 선지를 보면은 A 제일 앞에 부분 볼까요? B, B, C. 자, 이런 식으로 결국 A, B, C가 다 있으면은 우리가 선지를 봐도 어떤 문장이 가장 먼저 오는지를 모르죠. 그럼 이런 경우는 A, B, C 순서대로 그냥 읽어주세요. 이 본문을요. 근데 가끔씩 드물게 이런 경우도 있어요. <clears throat> 제일 앞에가 A, A, 그 다음에 B, B. 그러면 우리는 유추할 수 있다는 거죠. 아, 적어도 C는 제일 먼저 나오지는 않겠구나. 이 정도만 유추하면 됩니다. 근데 실제 시험장 갔을 때는 우리가 5과목 100문제를 100분에서 110분 안에 풀어야 하기 때문에 이렇게 판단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보통 그냥 A, B, C 순서대로 읽기를 추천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본문을 읽을 때는요, A, B, C 각 문장을 읽을 때 제일 앞부분을 자세하게 읽어주세요. 왜냐면 보통 문장이 길지가 않거든요. 순서배열 공무원 영어 같은 경우는요. 그러면 앞부분에서 명시적 단서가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앞부분을 좀 자세하게 읽어주시고요. 그리고 이렇게 쭉 다 읽었어요. 그러면 빨리 읽느라고 물론 내용 파악은 안 될 수 있어요. 그런데 중요한 거는 이런 내용 파악이 어차피 공무원 시험은 우리가 다양한 과목을 한 번에 시험 보기 때문에 만약에 국어 과목을 풀고서 영어를 딱 풀잖아요. 그러면 이미 국어 과목의 긴 독해 지문을 읽고 이제 영어 과목을 풀 때쯤 보통 집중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사실 내용 파악이 힘들 수가 있어요. 물론 천천히 읽으면 내용 파악이 가능하지만 우리는 빨리 읽어야 되잖아요. 이럴 때일수록 단서 체크로 연결해 주셔야 합니다. 우리가 앞에서 명시적 단서들을 다 체크한 거를 서로 연결해가지고 순서를 체크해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혹시 마지막 순번으로 이제 선택한 선지 있잖아요. 그러면 여기 문장 보시면은 혹시 만약에 C번이 제일 마지막 문장인 것 같아요. 그러면 마지막 확인해야 돼요. 혹시 C번이 마지막 문장이 아닐 수도 있잖아요. 그럼 거꾸로 말하면 A나 B 이 중에서 하나가 C의 내용과 이어져야 합니다. 근데 이어지지 않으면 C가 마지막이라는 걸 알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접근법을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순서 배열은요, 사실 이 문제 유형은 많이 어려워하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유형은요, 오히려 힘을 빼야 돼요. 너무 주관적인 생각을 가지고서 너무 해석에 의존해서 풀려고 하다 보면은, 물론 내용 자체가 쉬우면 해석을 풀 수 있겠죠. 근데 내용이 어려우면은 그 해석을 푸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그때 오히려 단서 찾기가 중요합니다.
다음에 어휘 한번 체크해 볼까요? Interest, 관심. 참고로 명사의 interest는 뒤에 전치사 in하고 많이 쓰이고요. Go beyond, 무엇을 넘어서다. 퍼포먼스, 공연, 연주의 실적, 성과, 수행, 활약. 그 다음에 자, arena, 어떤 경기장이나 무대를 말하고요. column, 기둥 또는 어떤 신문 잡지의 정기 기고란, 칼럼. 그리고 이동 중인 사람들이나 차량이 길게 늘어선 줄이란 뜻도 있죠. 그다음에 레코드, 기록, 음반, 기록하다, 녹음하다, 녹화하다. 뭐 celebrated, 유명한. 동사 celebrate가 기념하다, 축하하다, 찬양하다 뜻이 있잖아요. Accurately, 정확하게. 형용사 accurate가 정확한, 정밀한. 그러면 inaccurate는 뭐 부정확한 이런 뜻이죠. 다음에 doing, 행위, 처신, 행동. 마찬가지로 이 밑에 보시면은 deed도 행위, 행동 또는 어떤 주택, 건물의 소유권을 증명하는 증서의 뜻도 있고요. Skilled, 숙련된, 노련한, 전문적인. 자, out of uniform이 어떤 군인 등이 평복, 사복으로 유니폼 벗어난 거잖아요. 그래서 out of가 벗어난, 뭐뭐로부터, 뭐뭐 중이라는 뜻이 있고요. 유니폼, 제복, 군복, 교복, 유니폼. 형용사일 때는 뭐 획일적인, 균일한, 한결같은 뜻이 있습니다. 자, similarly, 비슷하게, 유사하게, 마찬가지로. 그다음에 attract, 마음을 끌다, 어디로 끌어들이다, 어떤 반응을 불러일으키다. 명사 attraction이 끌림, 어떤 사람을 끄는 명소나 명물, 매력. attractive 형용사로 매력적인, 멋짐, 마음을 끄는. 다음에 attention, 주의, 집중, 관심, 흥미. 그리고 안내 방송, 뭐 생활 영어 같은 데서는 안내 방송에서 무엇을 알립니다. 주목하세요. 그리고 군대 같은 데서는 어떤 구령으로 차려 이런 뜻이 있죠. 동사 attend는 참석하다 뜻도 있지만 주의를 기울이다 뜻이 있고 attentive는 주의를 기울이는, 배려하는, 신경을 쓰는. 다음에 actively, 적극적으로. 형용사 active가 활동적인, 적극적인, 능동태라는 뜻이 있죠. 그럼 반대로 inactive는 활동하지 않는, 소극적인, 사용되지 않는, 효력이 나타나지 않는 뜻이 있습니다. 동사 promote는 촉진하다, 고취하다, 홍보하다, 승진시키다, 진급시키다 뜻이 있고요. 그 다음에 프로모션, 승진, 진급, 그리고 스포츠 팀 같은, 막 축구 같은 거, 뭐 승격, 홍보라는 뜻이 있고요. 반대로 de가 down의 뜻이 있기 때문에 demote는 처벌로 강등시키다, 좌천시키다, 그리고 demotion은 좌천, 강등, 격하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relegate라는 단어 많이 쓰죠. 좌천시키다. 그래서 명사는 뭐 relegation. 다음에 expand, 확대하다, 팽창시키다.
자, RELE죠. Relegate, 그다음에 relegation. 다음에 expand, 확대하다, 팽창시키다, 확장되다, 말을 덧붙이다. 명사로 expansion, 뭐 확대, 확장, 팽창의 뜻이 있고, expansive, 어떠한 이렇게 탁 트인 거. 그리고 광활한, 포괄적인, 광범위한. 자, expend, pend면은 많은 돈이나 시간, 에너지를 쏟아 들이다. 그리고 expenditure라는 단어도 많이 쓰이죠. 어떤 공공기금의 지출, 비용, 경비, 에너지, 시간 등의 소비, 소모란 뜻이 있습니다. 자, audience, 청중, 관중, 시청자. 다음에 revenue, 수익이나 어떤 수입, 세입이라는 뜻인데 이 단어 좀 헷갈린 단어가 이 단어죠. 첫 번째 venue, 어떤 장소. 또 avenue도 헷갈리죠. 어떤 거리 같은 거 또는 길이나 방안, 진입도로라는 뜻이 있습니다. 다음에 자, fundamental, 근본적인, 본질적인, 필수적인. 우리 독해를 하다 보면은 뭐 이런 단어 많이 쓰죠. Fundamentalism, 종교적인 어떤 원리주의나 근본주의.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어떤 제1차 세계대전, 제1차 세계대전 후에 자유주의 신학 및 세속화한 어떤 생활에 대항하여 미국에서 일어난 개신교대의 보수적인 신학 운동입니다. 성경을 절대화하여 모든 내용을 문자 그대로 믿는 것이 신앙의 근본이라 주장하고 진화론과 같은 근대적인 합리주의를 배격하였다. 다음에 자, divide, 나뉘다, 갈라지다라고 할게요. 나뉘다, 갈라지다, 나누다. 그리고 명사 때는 차이점 또는 어떠한 두 물줄기를 가르는 뭐 분수계 이런 뜻이 있고요. 명사로 division, 분배, 나눗셈, 나누기, 분열, 그리고 divisive, 분열을 초래하는. 그다음에 for living은 생계를 위해서, 생계 수단으로. 자, authentic라는 단어 많이 쓰이는데 어떤 진본인, 진품인, 진짜인, 정확한. 그래서 명사로 authenticity, 진짜임. 그러면 inauthentic 반대로 진짜가 아닌, 진품이 아닌, 정통이 아닌 뜻이 있습니다. 그리고 in a way that, 어떠한 방식으로는, 어떠한 점에서 보면, 앞의 내용과 뒤의 내용을 비교할 때 쓰는 보통 역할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한번 들어볼게요. 먼저 첫 번째는 제시문을 읽습니다. 제시문을 읽으면서 명시적 단서를 찾는 거예요. 영화와 스포츠 스타의 어떠한 관심. 그럼 첫 번째는 영화와 스포츠 스타. 요 두 부분을 저는 표시 한번 해볼게요. 자, 뛰어넘습니다. 바로 그들의 어떤 활동 영역을 뛰어넘습니다. 그러면 Goes beyond their performance. 이것도 한번 표시 한번 해볼게요. 바로 스크린과 어떤 경기장에서 그들의 활동 영역을 뛰어넘는다. 그럼 자, 첫 번째 우리가 생각해야 할 것은 영화와 스포츠 스타에 관련된 내용이 뒤에 나와야 된다는 걸 우리가 예측할 수 있고요. 두 번째는 그들의 활동 영역을 뛰어넘는 거에 대한 구체적인 어떠한 내용이 전개가 될 것 같습니다. 이런 부분을 우리가 예측을 하는 거죠. 자, 근데 지금 선지를 보면은 A 다 첫 번째 시작하는 게 A, B, C가 다 있어요. 그러면 A, B, C 순서대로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대신에 앞부분, 각 문장에서 앞부분 아주 유의 깊게 잘 보시고요. 그 다음에 명시적 단서들을 체크하는 겁니다. 자, A번에 보시면 첫 번째는 the가 나왔습니다. 자, the doing 명사인데요. 그럼 생각해보죠. 만약에 이렇게 the doings가 나왔다는 거는 지금 관사가 있기 때문에 A번 앞에 문장은 이제 doings와 관련된 내용이 나온다는 걸 유추할 수 있다는 거죠. 이해되십니까? 자, 아주 능숙한 야구, 축구, 그리고 농구 선수들. 그 사람들이 누구냐면 바로 out of uniform. 유니폼 벗은 거니까 어떤 사복 차림이나 그런 뜻이겠죠. 자, 또 similarly 연결어 옆에 붙여주세요. 비슷하게 자, attract 끕니다. 대중의 어떠한 관심을. 자, 그러면 여기서 보시면요. 유니폼을 벗어서 즉 사복 차림의 운동선수들의 행위도 비슷하게 대중의 관심을 끈다는데, 자, 중요한 거는 similarly예요. 무슨 말이면 A의 앞에 있는 이제 문장은요, A와 순접의 내용이 나온다는 거죠. 비슷한 내용이 나온다는 걸 이해하셔야 합니다. 다음 B번으로 할게요. A번은 지금 운동선수들인데 그럼 여기죠. 스포츠 스타. 근데 B는 이번에는 자, 신문 칼럼과 전문화된 어떠한 이런 잡지, 텔레비전 프로그램, 그리고 웹사이트는 다 기록해요. The personal lives. 자, 보세요. 명사 앞에 the를 썼어요. 그러면 이미 B번 앞에 나오는 문장은 personal lives에 대한 내용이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아주 유명한 이런 헐리우드 어떤 배우들을 sometimes 때때로 정확하게 그들의 사생활을 기록한다. 그러면 여기 마찬가지로 the가 있기 때문에 아, B번 앞에는 이런 어떤 사생활과 관련된 내용이 나오겠다는 걸 우리가 유추할 수 있습니다.
자, C번. 보세요. 지시사 both. 이 두 개의 산업. 그럼 여기서 말한 스포츠 그리고 영화 스타를 말하겠죠. 적극적으로 촉진시킨다는 거예요. 그러한 관심을. 자, 지시사 such 어때요? 그러한 관심이라는 거는 C번 앞에도 결국 어떠한 관심이 나온다. C번 앞문장에도 어떠한 관심에 대한 내용이 나와야 합니다. 이렇게 유추할 수 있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계속적 용법으로 콤마 찍고 관계사 which 나왔습니다. 그럼 그런 관심이 뭔데요? 확장시켜요. 바로 청중 어떤 수나 이런 청중들을. 그리고 또 증가시킵니다. 만약에 여러분이 expand라는 단어 모른다 하더라도 and가 있기 때문에 아, increase랑 또 비슷한 뜻이겠구나 하고 유추할 수 있다는 거죠. 그들의 어떤 수입을 증가시킨다는 거예요. 자, but이 나왔습니다. 그러나 but이 나오면요, 둘 중에 하나겠죠. 어떤 반대 연결어로서 역접의 내용이 나오거나 아니면 중요한 내용이 나온다. 이때 잘 봐야죠. 자, 근본적인 차이는 결국 나눕니다. 그것들을. 그래서 그것들이라는 거는 영화와 스포츠 스타죠. 자, 관계사 what 같아요. 의문사 what이면 무엇인데, 여기서 무엇을 해석하면 좀 이상하고 뭐뭐 하는 것. 자, 생계를 위해서 스포츠 스타가 하는 것은, 생계를 위해서 스포츠 스타가 하는 것은 진정성이고, 자, 같은 방식으로 영화 어떠한 배우들이 하는 것은 진정성이 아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이제 차이점을 말했습니다. 자, 이렇게 빠르게 이제 해석을 하면서 명시적 단서들을 체크를 해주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그러면 빠르게 해석을 하다 보면 이렇게 명시적 단서 체크를 하면은 내용 파악이 잘 안 될 수 있잖아요. 괜찮아요. 원래 그래요. 진짜 문장이 쉽지 않고서는 내용 파악이 잘 안 될 수도 있어요. 우리가 워낙 공무원 시험에서 다섯 과목을 100분 안에 100문제를 100분에서 110분 안에 풀어야 하기 때문에 정신없이 읽거든요. 이제 단서끼리 연결해 주는 거예요. 자, 제시문에 보시면 영화와 그리고 스포츠 스타들은 그들의 어떠한 활동 범위를 넘어선다. 자, 활동 범위를 넘어선다. 그래서 B번의 욕이 어때요? 아, 이제 공적인 영역이 아니라 사적인 영역. 그래서 the personal lives랑 goes beyond their performance를 연결해 주세요. 그래서 B번이 제일 먼저 나옵니다. 아, 그래서 어떤 뉴스 칼럼이나 전문화된 어떤 잡지, 그리고 텔레비전 프로그램, 웹사이트는 다 기록해요. 이런 사적 영역을요. 유명한 헐리우드 배우들을 아주 정확하게. 자, 그 다음에 이 B번에 대한 내용이 바로 the doing입니다. 그러한 어떠한 행위들.
자, 그 행위가 바로 뭔데요? 이번에는 아주 능숙한 야구, 축구, 그리고 농구 선수들의, 자, 어떤 선수들인데요? 바로 out of uniform. 유니폼 벗어난 거니까, 즉 이거는 어떤 사복 차림에, 결국 out of uniform도 결국 또 personal lives와는 또 연결되는 거죠. 근데 더 중요한 건 이겁니다. 바로 similarly. 비슷하게. 이 말이 무슨 말이에요? B번이 이 similarly한 단어, 이 A번의 문장의 내용은 결국 B랑 순접의 내용이잖아요. 그러니까 또 연결된다는 거예요. B 다음에 A라는 거죠. 이끕니다. 바로 이러한 대중의 관심을. 자, 그 다음에 C번 보세요. 이러한 두 개의 산업. 그래서 B번의 이러한 헐리우드 배우와 A번의 유명한 스포츠 선수들. 자, 이러한 산업들은 촉진시킵니다. 바로 그러한 관심을. 여기 보세요. Attention, such attention. 근데 A번의 public attention 연결해 주세요. 이렇게 단서를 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C번이 가장 마지막에 나와요. 자, 그런 대중의 관심을 촉진시키고요. 그것이 결국 청중의 수도 늘리고 그리고 수익도 증가시킨다는 거죠. 그러나 이제 but에서 이제 내용이 바뀌는 거죠. 중요한 내용이 나오겠죠. 근본적인 차이는 결국 나눠요. 이 둘을요. 바로 뭔데요? 아, 생계를 위해서 스포츠 스타가 하는 것은 바로 진정성이고 그와 마찬가지로 같은 방식으로 영화 스타들은 진정성이 없다. 그래서 C번 마지막이거든요. 반대로 만약 C번이 마지막이 아니라고 할게요. 그러면 요 내용이 결국 A랑 B에 나와야 돼요. 연결이 돼야 돼요. 근데 연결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정답은 BAC. 정답은 2번입니다. 그래서 이런 지문을 풀 때는 여러분들이 먼저 해석으로 뭐 풀 수 있다면 푸세요. 그러면 좀 쉬운 케이스죠. 근데 우리가 빨리 읽다 보면 해석으로 여러분들 내용 파악이 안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단서 찾기로 풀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에 마지막으로 문장 구조 분석 한번 해볼게요. 아, 그 전에 우리 전체 내용 한번 좀 정리해 볼게요. 처음에 제시문이 나왔어요. 뭐 영화와 스포츠 스타에 대한 관심은 단순히 그들의 본업, 어떤 연기나 경기에 국한되지 않고 사생활로 확장된다. 그러니까 뒤에 나오는 내용은 다 사생활과 관련된 거잖아요. 그래서 이거 독자의 배경 지식을 고려하여 문제의 주제를 소개하는 부분이었고요. 이후 문단이 이런 주장을 뒷받침하는 방식으로 전개된다는 거죠. 그래서 B번 문장이 이어졌는 게, 자, 신문, 잡지, TV 프로그램 또는 웹사이트가 어떤 헐리우드 배우의 사생활을 기록하고 보도한다. 자, 여기서 헐리우드 배우의 사생활이 언론의 어떤 주요 관심사 됨을 다시 한번 강조했다는 거죠. 때때로 이게 정확하다는 거죠.
자, 다음에 A번이 연결되죠. 이번엔 스포츠 스타의 사생활 관련된 내용이었죠. 뭐 뛰어난 야구, 축구, 농구 선수들도 경기장 밖에서 행동이 대중의 관심을 이끈다. 특히 similarly라는 이 연결어가 중요했죠. B번과 순접의 내용이잖아요. 마지막 C번은 영화 산업과 스포츠 산업의 역할과 그 차이점. 모두 다 이러한 관심을 적극적으로 장려하여 관객을 확대하고 수익을 증가시키지만 차이점은 진정성이다. 그래서 처음에 both industry라는 단어를 써가지고 영화 산업과 스포츠 산업을 둘 다 표현했고요. 그 다음에 such attention, 그러한 관심, A번에 public attention을 나타냈고 그리고 마지막에 진정성, 이 부분이 딱 나옴으로써 B랑 A랑 연결되지 않기 때문에 C가 마지막이라는 거죠. 다음에 문장 구조 분석에서는요. 이거 out of uniform 한번 좀 볼게요. 군인 등이 어떠한 평복, 사복으로. out of의 뜻이 벗어난, 뭐뭐로부터, 뭐뭐 중이라는 뜻이 있거든요. 그래서 예문을 보면은 그들은 군인들이었다. out of uniform. 어떤 평복에, 사복에 어떠한 군인들이었다. 자, 그 다음 밑에 보시면 in a way that절. 어떤 방식으로는 또는 어떤 점에서 보면, 주로 앞에 내용과 뒤의 내용을 비교할 때 보통 많이 씁니다. 예문 보시면요. 그녀의 연설은 was inspiring. 아주 감동적이었다는 거예요. 자, in a way that. 뭐 하는 방식으로? 모든 사람들이 어떤 take action, 행동을 취하도록 동기부여하는 방식으로. 또 예술가는 표현합니다. 이러한 감정을. 자, 어떠한 방식으로요? 단어가 완전히 캡처, 담아낼 수 없는 방식으로 감정을 표현했다. 그래서 in a way that절은 어떤 방식으로는 또는 어떠한 점에서 보면 이렇게 해석하시기 바랍니다.